안녕하세요. 뉴미디어 비서관 정혜승입니다. 열한 시 오십 분 오늘은 청원 답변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 히트앤드런 방지법이라고 만들어달라는 청원인데요. 오늘 답변을 위해서 엄규숙 청와대 여성가족비서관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신임 여성가족비서관 엄규숙입니다. 어, 일하기 시작한 지 열흘 조금 넘었는데요. 너무 반갑습니다. 여성과 남성이 함께 더불어 행복한 대한민국을 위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예, 부임하시자마자 이렇게 또 청원 답변 나와주시고 일일오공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오늘 답변할 내용은 미혼모를 위한 히트앤드런 방지법을 만들어달라.
네.
일단 저희는 미혼모 대신 비혼모라는 용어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마침 문재인 대통령 주재 수석 보좌관 회의에서 비혼모를 포함한 한부모 가족을 지원하자 이런 대책이 논의됐는데요.
네. 네, 대통령께서 아이를 양육하는 일은 국가와 사회가 함께 져야 할 책이, 책무이자 아동의 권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비혼모들이 아이를 낳아도 차별받지 않고 잘 기를 수 있도록 국가가 도와야 한다는 말씀이셨고요. 그런 점에서 한부모 가구에 대한 관심과 지원을 강화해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특히 비혼모에 대한 복지 대책 외에 사회 인식을 바꿀 수 있도록 노력해서, 어, 이들이 양육 부담 없이 당당하게 아이를 키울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당부하셨습니다.
예, 오늘 답변할 청원 내용과 관련이 있는 회의가 마침 어제 대통령 주재로 열린 거고요. 그러니까 오늘 청원은 아이를 혼자 키우는 비혼모에게 아이 아빠가 양육비를 내지 않을 경우에 정부가 우선 지급하고 이후 당사자 소득에서 원천 징수해라, 이렇게 그런 법을 만들어달라는 청원입니다. 삼월 이십오일까지 총 이십일만 칠천오십사 명이 참여를 했습니다. 청원인께서는 덴마크 등 선진국에서 이미 시행하고 있다 이렇게 소개를 했는데요.
네, 덴마크의 히트앤런 방지법이라고 하는 단독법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 생소한 용어인데 우리 제도적 취지를 맞춰서 표현하자면 양육비 대지급 제도입니다.
양육비를 대신 정부가 지급한다 뭐 이런, 예, 예.
네, 네, 그런 뜻이죠. 그래서 이 덴마크에서는 아동법, 아동양육비법, 원천과세법 등 여러 가지 법을 한, 한꺼번에 적용해서 이제 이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아이를 혼자 키우는 비혼모 또는 부, 부에게 상대방이 매달 약 육십만 원 정도의 돈을 보내야 합니다. 이를 이행하지 않을 경우에 정부에서 대신 지원한 뒤에 비양육 부모의 월급에서 세금으로 원천 징수를 해버리는 겁니다. 독일의 경우에도 유사한 양육비 선지급법이라고 하는 것을 운영하고 있고요.
예, 청원인이 소개를 했듯 우리나라에서도 지난 이천오 년에, 그러니까 그 이후부터는 비혼모가 상대방에게 양육비를 청구할 수 있도록 그렇게 법이 개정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천십 년 조사에 보면 양육비 지원을 받는 비혼모가 사 점 칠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이러니까 뭐 양육비 대지급제 도입해달라 이런 건데 비혼모 현황부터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이천십육 년 이천, 한국의 인구주택 총조사에 따르면 미성년 자녀를 키우는 한부모 가족이 약 사십사만 가구 정도가 있습니다. 아, 어, 이 중 한부모라고 하면 비혼, 이혼 또는 사별 등의 이유로 이성해서 가족 구성이 한부모로 되어 있는 가족을 말하는 것이고, 그 중에서 엄격하게 따져 비혼 상태인 비혼모는 약 십 퍼센트 미만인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 정확한 통계는 내기가 좀 어렵습니다.
정확한 통계가 어렵죠. 예.
전체 한부모 가족 중에 사십칠 퍼센트 정도인 이십일만 가구가 정부 지원 대상인 정-, 어, 저소득 한부모 가구에 해당이 되-, 됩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 양육비를 달라고 소송하는 경우는 육 점 칠 퍼센트 정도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혼자 아이를 키우려면 사실 일을 해서 돈을 벌기도 쉽지가 않고 양육비가 절실할 텐데 양육비 받는 비율도 낮고 소송 비율까지 낮아요. 이게 이유가 뭘까요?
어, 쉽게 말해서 상대방하고 얽히는 것이 너무 싫다라고 하는 부-, 부분, 분들이 가장 많은데요. 사십 퍼센트 넘는 분들이 그렇게 대답을 하셨고요. 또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는 상대방이 어차피 내가 소송을 해도 양육비를 낼 형편이 되지 않는다라고 대답을 하셨습니다. 결국 많은 비혼모 또는 그들이 경제적인 문제로 양육을 포기하거나 입양을 선택하거나 아니면 사회적인 편견과 경제적인 빈곤 속에서 굉장히 어려운 환경 속에 아이를 키우게 되는 것이죠.
그 사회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데 이 저, 지원이 절실해 보이긴 합니다.
네, 맞습니다.
이거 양육비 대지급책이 가능할까요?
네, 사실 양육비 대지급 제도는 지난 이천사 년 이후에 꾸준히 관련 법이 발의됐습니다. 하지만 한 번도 통과되지 못했는데요. 재정 부담이 크기, 크다라는 이유였습니다. 정부가 미리 양육비를 주고 정-, 어, 비양육 부모에게 청구해서 받아낸다라고 하지만 사실 이 제도를 시-, 어, 시행하고 있는 독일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정부가 구상권을 통해서 어, 청구해서 받아내는 돈이 이십삼 퍼센트 정도에 불과합니다. 나머지는 국가 예산으로 메우는 것이죠. 행정비용도 발생하고요. 즉, 어, 행정비용도 들고 예산이, 어, 필요하지만, 어, 양육비가 필요한 한부모 가구를 위해서 국가가 이 제도를 운영, 운영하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풀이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 법이 여러 차례 발의가 됐다라는 것도 사실 놀랍기는 했습니다. 그리고 사실 우리 정부가 그 한부모의 아동 양육비를 늘려줘야 된다, 이제 이런 것들이 국정과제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아, 일단 여성가족부에서 지난 이월에 대지급제도, 양육비 대지급제도를 포함한 양육비 이행지원제도 실효, 실효성 확보 방안이라고 하는 연구 용역을 시작했습니다. 오는 십일월에 결과가 나오면 외국에, 외국에 있는 양육비 대지급제도와 아, 우리나라의 양육비 지원제도 등을 종합 분석해서 실효성 있는 구체적인 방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예, 그 양육비 관련 정부 대책의 토대가 될 그런 연구가 진행된다는 소식 일단 반갑습니다. 꼭 실효성 있는 조치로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예, 어제죠. 이십삼 일 대통령 주재 수석 보좌관회의에서 이제 비혼모를 비롯해서 한부모 가족을 지원하자 이런 방안이 논의가 됐는데요.
네. 네.
네, 정부의 기본 원칙은 아동의 권리를 위한 보호입니다. 비혼모들이 양육과 자립 지원을 강화하기로 했는데요. 사실 어떤 가정에서 아이들이 자라더라도 아이들이 충분한 양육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아동의 어떤 권리 차원에서 이제 보장되어야 한다라는 그런 취지입니다.
예.
실제로 한부모 가족의 어떤 월평균 소득은 백구십만 원 정도인데요. 전체 가구 소득이 절반에도 미치지 못합니다.
아,
그리고 한부모 가족이 어, 일반 그 아동을 가-, 양육하는 가구에 비해서는 훨씬 더 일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훨씬 더 일을 많이 하는데도 소득은 적고 빈곤하다라는 얘기고요.
많이 함에도 불구하고 빈곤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혼자 책, 생계도 책임지고 또 아이도 키우는 이런 가장과 양육자 역할을 동시에 하고 있기 때문에 정부의 지원이 굉장히 필요한데 사실 현재는 지원이 굉장히 적은 그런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한부모 가정이 입양 가정보다도 정부 지원금이 적다. 어제 그런 얘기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혼모들을 비롯해서 한부모가 아이를 그 잘 키울 수 있도록 국가가 도와야 된다.
네.
이게 이제 어제 대통령 말씀이었는데요. 그 논의된 구체적인 내용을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네, 우선 한부모 아동 양육비 지원 대상과 규모를 늘리려고 합니다. 아, 지원받는 아동 연령이 십사 세까지였는데 십팔 세까지로 높이고 월 지원 금액도 현재보다 상향 조정해서 넉넉하게 양육을 할 수 있는데 필요한 금액을 소요할, 아, 음, 소요되는 금액을 대폭 확충하는 것을 협의하고 있고요. 어, 이런 조치들이 이제 양육비 대지급 제도를 도입하기 전에라도 비혼 한부모들의 양육 부담을 많이 줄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예, 최소한 두 배는 늘어야 되지 않을까. 지금 생각보다 규모가 굉장히 작더라고요.
네.
입양 가정보다도 작고. 그래서 그 청원인이 요청한 양육비 대지급제를 위해서 법 개정까지 당장 하지는 못하더라도 일단 양육비 지원은 확실히 확대되는 거로 이제 그렇게 기대를 하겠습니다.
네. 네. 네, 한부모들이 사실 경제적인 책임을 혼자 져야 하는 가장이고 또 자녀 양육을 부담하는 그런 이중 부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자, 자녀 양육비를 늘려야 되는 것은 당연하고요. 어, 어느 정도 규모로 늘릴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는 이제 재정을 담당하는 부처와 꾸준히 협의를 해서 가능하면 많이 늘릴 수 있도록 노력, 노력을 하겠습니다. 또 중요한 것이 이제 자립을 위한 대책을 준비하는 것인데요. 어, 삼십 세 미만의 한부모가 어, 기초생활 대상인지 판단할 때 원래 가족들의 소득을 포함해서 항상 대, 그 대상이 되는지 아닌지를 구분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부분들을 좀 개선을 하면 대부분 원가정하고 관계가 끊어진 이런 그 청소년 한부모의 경우에는 생계비 지원의 길이 좀 열릴 수 있기 때문에 아이를 키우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아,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주거와 관련된 지원도 굉장히 절실합니다. 아이를 키우면서 산다라고 하는 건 어딘가 살아야 되는 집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뜻이기 때문에, 어, 그 저소득층을 위한 전세 임대, 임대주택에 대한 어떤 임대보증금 부담 같은 것들을 더 많이 줄일 수 있는 방안, 또 아이돌봄 서비스를 무상으로 지원해서 어, 아이를 어, 맡기고 본인의 취업 준비 혹은 학업을 마저 마칠 수 있는 그런 도움도 함께 마련해 나갈 계획입니다.
그 지금 댓글창이 약간 시끄럽습니다.
네.
이게 이제 그 세금으로 어디까지 도와줄 거냐 이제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데요.
음, 네.
세금을 잘 쓰는 것이 국가의 역할이고 아이를 잘 키우는 것은 또 이 사회와 국가의 책무이기도 합니다. 사실 넉넉치는 않지만 그동안 이제 저희가 다른 대책에 썼던 많은 예산을 생각한다면 괜찮지 않을까 좀 기대를 해봅니다.
네. 네.
어쨌든 그 아동의 권리 차원에서 아동 양육비 지원이 조금이라도 현실화되고 뭐 주거에서부터 돌봄 지원까지 여러 가지가 좀 됐으면 실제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도 어, 사실 저희들이 어, 그 아이를 많이 낳아라 뭐 이렇게 그 많은 젊은 층에게 얘기를 하는데 태어나 있는 아이들을 잘 키우는 것도 사실은 국가의 책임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정부 출범부터 국정 과제 안에 다양한 가족에 대한 지원, 특히 한부모 가족에 대한 지원 대책은 굉장히 커다란 고민의 과제였는데요. 어, 국민청원 덕, 덕분에 사실 대책 마련에 조금 더 속도를 낼 수 있었고요. 어, 청원에, 그런 의미에서 청원에 참여해 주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한부모 가족, 비, 비혼모를 표현, 포함한 한부모 가족 지원에 어, 삼천억 정도의 예산이 소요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어, 국회와도 계속 협의해서 관련된 예산을 확보하고 아이들이 구김살 없이 잘 자랄 수 있도록 대책을 더 촘촘하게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답변 감사합니다. 잘 진행되기를 기원할게요. 예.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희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네. 내일 일일오공에서는 저희 김선 행정관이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